자, 3-3-6 한시기동정지회로 배선하기. 예, 잘했고요. 자, 이게 뭐죠? EOCR, MC, 플리커, 타이머 1, 타이머 2. 그렇죠? 자, 그러면은 전원 올리면 아까 뭐지? 화이트 램프하고 GL 켜지겠지.
네.
아직 안 올릴 거야. <laughs> 얘기하고 올릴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올리면 자, 전선도 불 들어오죠.
네.
그렇죠. 이 상태에서 자, 이게 뭐죠? 기동 버튼, 정지 버튼. 기동 누르면 자, 타이머 T2에 T2 지금 5초 맞춰놨으니까 5초 동안만 동작하는 MC에서 이제 모터가 동작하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예, MC 소자되죠. 그래서 동작할 때 GL 소등하고 RL 점등하고, 예. 자, 그리고 이제 5초 되면 꺼지고 다시 눌렀다가 그러다가 문제 생기면 사용자 바로 눌러서 정지할 수 있죠. 눌렀다가 정지. 자, 그리고 동작하고 있는데, 자, 과전류 계정이 트립 생기면, 자, T1의 시간에서 YL 램프와 부저가 교차로 동작을 하는데 타이머가 up되면 더 이상 부저는 울리지 않고 YL 램프만 on off를 한다 라고 하시면 돼요. 그렇죠? 네, 해제시켜주고 그 다음에 차단기 내리고 그리고 안전하게 또 내리고 나서 빼면 되죠. 자, 잘했어요.